경상도에 사는 저에게는 이런 눈은 너무나도 무섭습니다. 새벽 두세 시에 출발하여 모델하우스 현장에 가는 시간대가 많은데 전날은 너무 무서웠습니다. 후기 시작하겠습니다. 화봉입니다. 터닝도어 중에서는 삼중유리가 나오기가 정말 힘듭니다. 어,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열고 닫을 때 모습입니다. 저렇게 돌려서 잠김을 하고 다시 반대로 돌려서 푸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백이십구 싱크대 사이즈 구성품 꼭 확인해 주시고요. 백이십구 싱크대는 반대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색상은 베이지와 그레이가 합쳐진 색깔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지금 보고 있는 색상하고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크기를 보면 아시겠지만, 어, 소형주택에 좀 어울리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어, 휴대폰을 거치해서 쓸 수 있는 장치입니다. 그 다음에 키 큰 장이 있어서 많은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어, 금속띠가 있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면모를 보입니다. 상판은 천연 강화 대리석이고요. 아일랜드는 음, 인덕션 자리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옆에 식탁을 놓고 아일랜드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건식 세면대입니다. 매립형으로 되어 있지만 건식으로 사용하시기 아주 좋은 세면대입니다.